오늘 먹을 출입문은 오른. 가자. 예. 바람 불어도 大丈夫. 아, 좀 신기하다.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
와.
이 앞은 君の名前はお元気ですか?
아니.
그 다음 뭐지? お元気ですか 하고 하는 거 루나.
어?
お元気ですか? 나는 잘 지낸. 그 다음 뭐야, 루나?
어?
그 다음 뭐야?
다음? 그다음 깜빡 몰라.
잘 지내고 있다. 일본어.
元気です。私は元気です。
그렇지, 그거지. 私の元気です.
私は
私はは
今日は영도 데이트.
영도 데이트. <laughs> 아니야?
일본 발음이야?
응.
아, 영도 데이트.
영도 데이트.
맞아.
응.
억지로.
やばい.
네.
정말 힘들단 말이에요. 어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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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우리가 지금 어디야? 저기 가야 된다고? 지금 여기 이렇게 올라왔는데 힘들다고 하고 힘들게 여기 왔는데. 야, 여기까지 영도 데이트 끝.
여기까지. 이거 뭐가 옛날이야?
사랑은 돌아오는 거야! 예.
이거 뭐야?
랩 유희.
맞아, 유희.
유희가 길이. <laughs> 大丈夫.
없어.
이렇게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.
저.
누나 근데 춥긴 해. 나는 따뜻해.